차렷! 경례! 안녕하십니까. 세상을 비추는 빛, 여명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여명팀의 발표를 맡게 된 류준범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경험해보고 들어보았을 한국철도공사에 대해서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네, 먼저 저희 팀원들을 보시면 다들 되게 빛나죠. 이와 마찬가지로 저희도 이제 남들을 도와주는 걸 좋아하고 누군가에게 빛이 되는 존재가 되고 싶어서 공적인 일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이러한 기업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또한 이제 지역인재 의무 채용 제도가 활성화되면서 우리뿐만 아니라 대전권 학생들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다 싶어서 이러한 기업을 선정하는 데 주요 이유가 되었습니다. 이 한국철도공사는 이제 공공기관 중에 가장 많은 직원 수인 32,277명이 나라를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일해주고 있으며 여객, 물류, 역세권 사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1894년 철도국을 전신으로 한 한국철도공사는 최근에 공기업 최초로 소비자 경영 부분 대통령상도 수상한 이력이 있으며 미래를 향해 국민을 위해 지속해서 일해나가고 있습니다. 이 한국철도공사는 대한민국의 내일, 국민의 코레일이라는 기업 비전을 가지고 국민 공감, 이제 소상공인 판로 지원, 중소기업 협력 등 다양한 분야에서 과제를 진행해 나가고 있으며 안전, 고객, 소통이라는 핵심 가치를 두고 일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럼 보다 어떠한 일을 하는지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철도 상생 플랫폼이라고 해서 중소기업과 윈윈할 수 있는 전략을 세우고 나가고 있으며 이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도 다양한 열차 사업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편리성 향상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인프라를 구축하고 보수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매출을 보시면 2017년이 가장 눈에 띄게 보이실 텐데요. 이때 SR 출범 등 그리고 강릉선 플랫폼 개발 등으로 이런 현황이 보였지만 회복세도 보이고 있고 계속해서 국민을 위해서 일해 나가고 있다는 점은 변함이 없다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이러한 매출에도 영향을 미치고 이런 상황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 주변 기업 이슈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남북 철로 연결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토의하고 있고 논의를 펼쳐나가고 있으며 이제 SR이라고 하는 이제 경쟁 체제를 위해서 도입되었던 사기업인데 현재로서는 조금 코레일 측만 부담을 많이 갖게 되는 그러한 부당한 경쟁 체제로 도입되고 있어서 이에 대해서도 계속 논의를 펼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산재 발생은 올해 45건으로 9월 기준으로 45건이 발생하였습니다.
그럼 이러한 이슈에 발맞춰서 이 코레일 측은 어떠한 일을 하고 있는지 이 방안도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남북철도 연결을 토대로 계속해서 해외 진출을 위해 도약하고 있고, 이 SR과 계속 논의를 펼치면서 5년 이내에 통합 및 합병을 한다는 이야기를 지속적으로 해나가고 있고, 공공성 강화를 위해서 노력해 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내부 교육 및 재정비를 통하여서 이제 산재도 이제 최소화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선 내용들을 바탕으로 SWOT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먼저 강점으로 눈여겨보실 점은 영업이익과는 별도로 국민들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투자가 가능하다는 점, 약점으로는 이제 아무래도 그 SR과의 관계에 있어서 조금은 해결해 나가야 할 부분들이 많다는 점, 기회 요소로는 해외 시장에서 이제 철도 산업이 주목받고 있다는 점을 들 수 있고, 위험 요소로는 공공기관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국가의 제도에 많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에 이제 공공부문 비정규직 제로 정책을 통해서 이 간접고용 비율이 높은 이 한국철도공사의 이 퇴직금 문제 등 아직 해결해 나가야 할 부분들이 많다고 생각됩니다. 다음으로는 이 SWOT 분석을 바탕으로 저희 팀이 내세워본 전략 방안들인데요. 기존에 진행하고 있던 내일로의 플러스라는 이름을 붙인 이제 저희가 조사해보니까 실버층의 여행 관심 선호도가 증가하고 있는 결과를 보았습니다. 그거에 발맞춰서 실버층에 혜택을 제공하는 할인이나 패키지 등의 사업을 준비하는 내일로 플러스라는 전략을 한번 세워보았고, 소외된 지역까지 철로를 보수하고 인프라를 개설하는 관광지 활성화를 적극 추진하는 전략을 세워보았고, 이제 SNS의 영향력이 굉장히 증가하고 있는 조사를 토대로 이제 인플루언서들과 협업하여 진행할 수 있는 부분들이 코레일 측에 많다고 생각되어서 이러한 전략들을 저희는 제시해 보았습니다. 다음으로는 이러한 좋은 기업인 코레일에 취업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방법이 있을까에 대해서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목해 볼 만한 점은 체험형 인턴 제도인데, 입사에 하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이 제도를 통하여서 한 번 더 기회를 갖고 직무 체험과 그리고 이후에 있을 취업에서도 가산점을 얻는 등의 기회를 엿볼 수 있겠습니다. 창의혁신적이고 글로벌하고 1등 인재를 원하는 이 한국철도공사에 보다 취업하기 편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점을 좀 준비해 보아야 할까를 저희 팀이 한번 생각해 보았는데, 바로 관심, 정보, 체험이라는 키워드를 한번 내세워 보았습니다. 이 기업에 얼마나 많은 관심을 갖고 있고 얼마나 많은 내가 사랑을 쏟을 수 있는지, 그리고 내가 얼마나 많은 정보들을 알고 있고 어떠한 정보들을 알고 싶은지, 그리고 열차를 타본다거나 서비스나 편리성 부분에 대한 체험, 그리고 취업 박람회를 통해서 직무 체험을 직접 해본다는 등 체험을 통해서 우리가 이 기업에 취업할 수 있는데 먼저 기본이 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집을 지을 때도 외관보다는 이제 기둥을 먼저 바로 세워야 튼튼한 집이 되는 것처럼 이와 같은 어떻게 보면 당연한 말일 수도 있는데 가장 기본이 되는 부분들을 채워나가야 이후에 있을 서류 전형이나 필기 전형, 실기 전형, 면접 전형에서도 유리한 고지를 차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부가적인 부분들은 저희가 또 이 교내 지원 프로그램들을 소개시켜 드리면서 이러한 부분들을 관점 있게 본다면은 이 한국철도공사뿐만 아니라 뭐 다른 기업에서도 보다 유리하게 자리를 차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상으로 이제 한국철도공사에는 어떠한 기업인지 그리고 어떻게 나아가고 있으며 이 기업에서 일하고자 할 때 어떠한 부분이 도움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